협의이혼해주지 않으면 소송도 불사하겠다고 강하게 압박을.
잘 지내고 계시다가 갑자기.
유명한 효자였기 때문에. 시어머니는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의외로 이혼 기각 청구의 필요 조건이 바로.
안녕하세요. 이혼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 이혼 그룹톡 진행을 맡은 법무법인 대륜 아나운서 이채민입니다. 오늘 모신 변호사님은 바로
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대륜의 송재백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께서는 오늘 콘텐츠를 위해서 통영에서 서울까지 올라오셨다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저는 통영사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유튜브에 부름도 있었고 오늘 서울에서 의뢰인과 상담도 있다 보니 마치자마자 찾아왔습니다.
의뢰인이 있다면 어디든지 간다 이런 걸까요?
맞습니다. 의뢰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다는 점, 이것이 바로 대륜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통영에서 오신 만큼 오늘 이 콘텐츠를 위해서 굉장히 특별한 케이스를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바로 이혼 청구 기각 사례입니다.
이혼을 기각당한다, 이혼을 불허한다라는 뜻일까요?
맞습니다. 배우자 일방이 소송을 제기를 하게 되면은 법원은 원고에게 민법상 이혼 청구권이 있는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재판부께서 면밀하게 판단을 하셔서 청구할 권한이 없다고 판단을 하시면 이혼이 기각되게 됩니다. 배우자로부터 이혼 소장을 받으면 아, 그래! 이참에 나도 이혼하겠다라는 분도 많으시지만 미성년 자녀도 있으시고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이혼 기각을 구해달라, 가족을 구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제가 수행했던 많은 사건 중에 오늘은 이혼 기각을 이루어낸 케이스를 한번 소개해드리고 합니다.
보통 이혼을 원하는 분들의 사례는 제가 많이 들어봤는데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변호사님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의뢰인은 여성분이셨고 자녀와 함께 15년 정도 혼인관계를 유지해 오신 분이셨어요. 의뢰인분과 남편은 직장은 떨어져 있었지만은 여행도 다니는 아주 평범하고 단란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의뢰인은 남편으로부터 충격적인 전화를 받게 됩니다. 바로 이혼을 하자는 전화였어요. 처음에는 남편이 제발 이혼해달라 사정을 하는 정도였는데 나중에는 협의이혼해주지 않으면 소송도 불사하겠다고 강하게 압박을 하였습니다.
아니, 평범하게 잘 지내고 계시다가 갑자기 이혼하자고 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혼을 통보받은 의뢰인은 남편의 생각이 곧 바뀔 거라고 굳게 믿으셨어요. 하지만 남편을 찾아가 봤지만 남편은 의뢰인을 만나주지조차 않았습니다.
아니, 대체 남편분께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의뢰인분께서 엄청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지금 예측되는 사유로는 뭐 외도라든지 뭐 금전 문제라든지 그런 거 아닐까 싶은데요.
많은 이혼 사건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두 가지이기도 하지만 이번 케이스에서는 아니었습니다. 의뢰인과 시어머니 사이의 갈등.
그 사이에서 오로지 시어머니 편만 드는 남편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결혼 전부터 의뢰인을 마음에 들지 않았던 시모는 항상 트집을 잡아서 의뢰인을 구박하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이 힘겹게 돈을 벌어오면은 또 가정에 소홀하다고 못살게 굴곤 했던 거죠. 게다가 시어머니는 의뢰인의 부모님, 사돈을 모욕하는 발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들어보니까 의뢰인분께서는 완벽하게 피해자 아닙니까? 근데 이혼을 제기한 쪽이 어떻게 남편분일 수가 있죠?
그 이유는 바로 남편분이 아주 유명한 효자였기 때문입니다.
<laughs> 효자? 그러면은 남편분께서는 어머니의 요구에 못 이겨서 이혼을 결심하신 걸까요?
그렇습니다. 부모님께 매번 몇 시간씩 전화도 드리고 용돈도 챙겨드리고 집도 지어드리는 등 유명한 효자였습니다. 의뢰인 또한 이런 남편의 성품을 존중을 해서 시댁에 자주 방문하는 등 최선을 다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하지만 <laughs> 너무 두려운 말인데요, 변호사님.
의뢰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시댁에만 다녀오면 꼭 의뢰인에게 돌변해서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곤 하였습니다. 심지어 세 가족이 화목하게 여행을 하는 도중에 어머님의 전화만 오면 남편은 몇 시간씩 어머니랑 통화를 해야 했어요. 돌아오면은 대뜸 아내한테 이혼하자 협박하는 것을 반복했던 것입니다. 결국 남편은 그 지역에서 상당히 유명한 로펌을 선임하였고 이혼 소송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의뢰인분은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 대륜을 찾아오시게 되었어요. 사실 이혼 기각은 그렇게 쉬운 케이스는 아닙니다.
의뢰인분께서 크게 잘못한 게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기각이 어렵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최근 많은 재판부께서 실질적인 의미로 파탄주의를 많이 고려하시기 때문입니다.
파탄주의? 저는 조금 생소한 단어인데 설명 한 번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알겠습니다. 대한민국 법원은 기본적으로 유책주의, 다시 말해서 잘못을 한 배우자는 이혼 청구를 할 수 없다는 게 원칙이에요. 반면 부부 상호 간에 잘못이 있는 경우 또는 부부 일방이 잘못을 좀 더 하긴 했지만 그 상대방도 잘못이 없지 않은 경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재판부께서 어떤 잘잘못, 이른바 유책성을 기준으로 이혼이 기각돼 버리면은 배우자 일방은 전혀 같이 살 마음도 없고 별거를 하는 등 혼인관계가 완전히 파탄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법률혼의 외형만을 유지해야 된다는 문제가 생깁니다. 결국 이 부부들은 회복 가능성이 없고 회복의 의지가 없다는 이유를 들어 고민 끝에 이혼을 인용하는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아, 그렇네요. 이름만 남은 부부라면 사실상 이혼한 거랑 다를 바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들어보니까 이렇게 이혼 기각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승소로 이끄신 비법이 있었던 것 같은데.
처음에는 저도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의뢰인께서 제발 저희 가족을 구해달라 간절히 부탁을 하셔서 밤을 새가면서 기록을 보고 또 보다 보니까 조금씩 승소를 위한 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착안한 부분은 의뢰인과 남편 간의 갈등이 오로지 시어머니를 통해서만 촉발된다는 점이었습니다. 평소 남편분 같은 경우엔 아내한테도 자상하고 자녀들한테도 대단히 유쾌한 분이셨어요. 이 세 가족은 어떤 문제도 없는 화목한 가족이에요. 여행도 다니고 놀이공원 같은 데서 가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은 누가 봐도 화목한 가족이었거든요. 다만 시어머니랑 장시간 통화를 하거나 시댁에 다녀오기만 하면은 꼭 성격이 변해서 아내를 괴롭히곤 했어요. 시어머니와 의뢰인 사이의 갈등은 있지만 남편과 의뢰인 사이에 고유한 갈등은 없다고 변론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의뢰인을 비난하는 논리랑 남편이 의뢰인을 비난하는 논리가 똑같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남편, 의뢰인, 그리고 자녀 3명이 함께 있을 때는 어떠한 갈등도 없이 화목하게 지낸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모든 문제는 시어머니로부터 온다는 뜻이네요.
맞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어머니가 의뢰인한테 쏟아내는 모든 폭언과 비난들이 근거 없다는 점도 입증하려고 하였습니다. 처음 결혼할 때부터 의뢰인이 자기 아들한테 못 미친다는 것이 원론적인 불만이었고요. 경제력을 시댁 식구들이 이용을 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남편과 의뢰인의 갈등을 조장하고요. 이혼을 종용하였다는 점을 섬세하게 변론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해결하는 과정이 쉽지가 않았을 것 같아요, 변호사님.
그렇죠. 이미 의뢰인과 남편은 갈등이 심화되어 있었고, 그렇다면 재판부는 파탄주의적인 요소를 고려해서 이혼을 성립시켜야 된다는 판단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회복시킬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한 증거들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이에 저를 비롯한 많은 변호사님과 증거조사 팀원분들이 100장도 넘는 사진과 타임테이블을 준비해서 일일이 이 세 가족이 행복할 수 있다는 점을 표로 만들어서 입증을 하였습니다. 또한 자녀의 진심이 담긴 편지를 제출하기도 하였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아빠랑 다시 살고 싶다, 우리 세 가족이 뭉쳤으면 좋겠다, 같이 놀이공원도 가고 싶다, 이런 소망이 담긴 편지였습니다. 저는 아직 아이가 없는데도 편지를 읽으니까 좀 가슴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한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재판부의 판결은 어떻게 났나요?
재판부께서도 정말 많은 고민이 있으셨는데 정말 다행히도 남편의 이혼 청구는 기각되었습니다. 정말 길었던 사건이었는데 이거 판결받을 때는 저도 같이 소리를 지르게 되더라고요. 판결 받는 날 자녀분이랑 같이 부둥켜 안고 펑펑 우셨다고 합니다. 아기가 하는 말이 우리 이제 같이 살 수 있어? 헤어지지 않아도 돼? 그렇게 말을 했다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까 진짜 변호사 생활하면서 가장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다행이에요. 진짜 이 답답했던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요.
그런데 이혼이 기각됐지만 그런 시댁의 지속적인 괴롭힘이라든지 고부 갈등이 해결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
예리하십니다. 사실 이 부분이 이 사건의 핵심이자 키포인트입니다. 남편은 항소를 하지 않았어요.
왜요? 패소하셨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항소가 제기가 되어야 하는 사건이죠. 의뢰인님한테 나중에 들었는데 제가 재판부를 설득하기 위해서 서면을 열심히 여러 번 내지 않았습니까? 그 서면들을 알고 보니까 남편분이 하나하나 다 읽어보셨던 겁니다. 읽으면서 느끼셨던 거죠. 내 판단을 내 어머니한테 너무 맡겨놓고 있었구나. 그렇게 반성을 하고 의뢰인한테 다시 전화를 걸어서 용서를 구했다고 합니다. 결국 제가 진심을 다해서 판사님을 설득시켜 드리기 위해서 쓴 서면이 남편의 마음까지 변하게 만든 것이었죠. 시어머니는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항소하자라고 아들을 설득했지만 남편분이 끝까지 의뢰인을 보호하면서 끝내 항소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행입니다. 정말 완벽한 해피엔딩이네요. 변호사님, 슈퍼히어로 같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사건을 수행한 저희에게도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비슷한 사례로 고통받고 계신 의뢰인분들께 혹시 조언 한마디 하신다면요? 가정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무엇보다 증거가 중요합니다. 이혼 기각을 구하기 위해서는 부부관계가 회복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재판부에 어필해야 하는데요. 사진이나 여행 기록, 부부가 정답게 나눈 카톡이나 대화 내용들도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혼 기각 사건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끝까지 우리 가정을 지킬 수 있다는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조금 상투적인 이야기로 들리는데요.
이게 그렇지 않습니다. 의외로 이혼 기각 청구의 필요 조건이 바로 마음인데요. 이게 왜냐면은 상대방도 변호사를 선임하였기 때문에 날선 말들을 서면으로 내뱉기 때문이에요. 그런 말들을 계속 받아보다 보면 의뢰인도 마음이 상하고 또 긴 소송 절차를 진행하다 보면은 지치기도 하시고요. 이럴 바에야 차라리 내가 너 이혼시켜 주겠다 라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 순간에 재판부가 파탄주의를 가져와서 이혼을 인용하는 수밖에 없게 되지요.
저 같아도 그렇게 소송 중에 상처를 계속해서 받게 되면 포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혼 기각 청구는 상대방이 아무리 나쁜 말로 의뢰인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더라도 우리는 아직 잘 살 수 있고 회복 가능성이 있고 화목한 가정이다라는 점을 입증해야 하는 기나긴 싸움입니다. 그 사이에서 감정 소모도 많기 때문에 싸움을 함께 해줄 근성 있고 실력 있는 변호사가 중요한 것입니다. 혼자서 즉각적으로 대응하시거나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시기보다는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초반부터 면밀하게 대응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비슷한 사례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 계시죠? 대륜 이혼그룹에는요, 이렇게 송재백 변호사님처럼 열정 있는 변호사님들이 아주 많이 계십니다. 디지털 포렌식 증거조사 그룹, 그리고 여러분들의 안전을 지켜드릴 경호센터 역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요. 법률 조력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대륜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이야기 들려주신 변호사님 너무 뜻깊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또 이러한 해피엔딩 스토리가 있다면 다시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통영에서 자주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외에도 이혼 관련해서 혹은 다른 분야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변호사님들께서 친절하게 답변을 달아주신다고 합니다. 오늘은 아쉽지만 이번 컨텐츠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법무법인 대륜 아나운서 이채민.
변호사 송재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